소장님, 우리 지난주에 번개 모임 했었잖아요.
그쵸.
반응이 좀 어땠어요?
한 10분 정도 오셨었는데 그동안 르엘을 할지 말지, 그리고 하게 되면 어떤 것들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1대1 코칭 해드리면서 조금 풀어드린 부분이 있었죠.
그럼 우리 처음 시작했을 때 인기 있었던 거랑 지금 줍줍하고 있을 때 인기 있는 타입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조금 많이 변화되긴 한 것 같은데 맨 처음에 시작했었을 때는 101동, 106동 인기가 많았어요. 그리고 104 C 타입, 뭐 84 타입을 말할 것도 없었고, 근데 104 타입 같은 경우도 5호, 4호로 나뉘잖아요. 근데 4호가 조금 더 인기가 많았다. 이유는 조금 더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view가 좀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음,
그리고 1동, 6동이라도 다 같은 50A 타입 인기 있었던 건 아니고 6호 라인, 101동의 6호 라인하고 106동의 3호 라인, 6호 라인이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물들은 거의 무순위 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남아있는 무순위 가능한 50A 타입은 여기 3호 라인, 102동 3호 라인, 103동 3호 라인, 105동의 3호, 6호 라인 중에서 이제 무순위 들어가실 분들은 준비를 하시고 좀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줍줍이 가능한 호실들이 50, B, C, D 타입이거든요.
네.
그리고 62평인데 제일 인기 많은 게 103동의 6호 라인, 그리고 102동의 6호 라인인데 1번, 2번, 나머지 3번, 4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B타입도 개방감이 다 트여 있다 보니까 방향 상관없이 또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고 하던데, 지금 103동의 6호 라인이 우리 그때 갔었을 때 15층 밑으로밖에 없었어요.
음,
그 위에는 싹 다 다 계약됐고.
15층 밑으로 내려가도 조경이 예쁘니까 좀 자녀방도 다 트이잖아요.
여기가 왜 좋냐면 거실에서는 남서 방향으로 river view가 보이고, 그리고 여기가 자녀방이 위치해 있거든요.
네, 네.
이렇게 거실 일부 이면창이니까. 근데 105동하고 102동하고 동간거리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다 트여요.
음, 음.
그래서 102동의 6호 라인보다는 103동의 6호 라인을 훨씬 더 선호를 한다.
저는 이쪽 view도 좋던데 여긴 그래도 향이 좀 그렇죠.
맞아요. 여기가 이제 남서고 거의 뭐 북을 많이 끼고 있잖아요. 이 두 개는 사생활 침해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3호 라인 계약을 좀 하셨습니다.
음,
저희 손님도 여기 3호 라인, 6호 라인 뭐 이렇게 몇 개 받으셨었는데 결국에는 요거 저층 계약하셨거든요.
음. 여기 view가 생각보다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뻐요. 그리고 4호 라인도 문의 많이 주시던데 이편안이 31층까지 있거든요. 104 D타입 같은 경우는 무순위 청약 나올 예정이거든요.
네.
그래서 고층 계속 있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지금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음, 맞아, 맞아.
저희도 몰라요. 예, 그래서 모델하우스 가셔서 물어보더라도 그걸 대답해드릴 수도 없고 회사 측에서도.
음,
그래서 104 D타입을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제 무주택자면은 뭐 한 번쯤 도전해봐도 될 것 같고, 주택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줍줍 있는 거에서 사실 42평하고 51평하고 금액 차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층수하고 잘 따져보시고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진짜 좋은, 제일 좋은 60평대에서 지금 좋은 도 앞동에 남아있는 거 있어요?
당연히 104, 103, 102동은 남아있고 저층이 오히려 여기는 많이 나갔거든요.
네.
계약이 많이 됐거든요.
오.
우리 그때 손님이 여기 102동 2호 9층을 계약을 하고 싶었었는데 못했어요.
음,
나가서 10층부터 분양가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여기는 뭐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 저층이라 또 view가 잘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저층부터 나가는 추세인 것 같고 고층이 크게 의미가 없는 거죠, 사실.
음,
101동의 1호 라인에서 10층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때.
네.
근데 지금은 또 나갔을 수도 있고 남아있을 수도 있고 나머지는 다 계약됐다 하더라고요.
음.
62평.
와, 진짜 르엘 진짜 인기 많네요.
생각보다 계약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저도 르엘 인기 많으니까 기분 좋은데요, 저는. <laughs> 내가 처음에 르엘, 나는 르엘이 좋다 이렇게 했는데 인기 좋으니까 뭔가 기분이 좋네요.
맞아, 팀장님은 르엘의 one pick이었죠.
어, 맞아요.
르엘이 맞죠. 저희가 이제 단톡방 이제 운영하고 있거든요.
음,
오픈 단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제일 먼저 정보 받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픈 채팅방 링크는 그 더보기란에 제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